안녕하세요. hya햐의 소소한 라디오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개천절이었잖아요. 그래서 놀러를 가볼까, 나들이를 가볼까 하다가 고민만 하고 집에 있었습니다. <laughs> 애들도 컴퓨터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 있는데 말리지도 않고 진짜 종일 잠만 잔 것 같아요. 잠만보처럼. <laughs> 자고 일어났는데 다시 누워서 또 자고 먹고 다시 또 자고. 아휴, 나태의 극치를 달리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지금 노래는 악동 뮤지션의 라면인 건가? 라는 노래예요. 오늘 저녁에 소고기 미역국 라면. <laughs> 뭔가 새로운 라면이 있길래 한번 시켜 먹어, 아니, 시킨 게 아니구나. 끓여 먹어봤는데 무슨 맛이었냐면 미역국에 라면 사리를 넣은 맛이었어요. <laughs> 요리하기 귀찮고 국 끓이기 귀찮을 때, 그럴 때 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남편은 별로라고 그냥 미역국을 끓여 먹는 게 낫다더라고요. <laughs> 미역도 볶아야 되고 고기도 볶아야 되고 귀찮은데. <laughs> 평일보다 휴일이 더 힘들어요. 다들 쉬는데 나는 휴일이 아니니까. <laughs> 삼시세끼 다 하는 게 힘들어요. 그래서 휴일에는 간편식이 거의 되더라고요. 외식을 하던가. 오늘 아침은 토스트를 해 먹고요. 점심때는 햄버거를 사 먹고요. <laughs> 저녁에는 라면을 먹었습니다. 먹는 게 애들한테 이렇게 먹이면 안 되는데. <laughs> 내일은 꼭 반찬 가게 가서 반찬 사와야지. 그래도 밥 말아 먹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종일 잠만 자서 뭘 했는지 모르겠다.
게임을 했는데 저녁에 잠깐 했거든요. 하우스 플리퍼? 이게 집을 치우고 인테리어를 해주는 그런 게임이에요. 막 페인트 칠도 하고 가구도 사서 넣어주고 라디에이터 열심히 설비해주고 설치. 아무튼 그런 게임인데 이거 친정에서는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는 집도 안 치우면서 게임 <laughs> 무슨 집 치우는 게임 한다고 <laughs> 등짝 스매싱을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애들을 겨우겨우 재웠어요. 학원 다니고 할 때는 평일에는 학원을 갔다 오고 학교도 갔다 오고 하니까 그래도 에너지를 소비하고 오는데 오늘 종일 집에만 있었더니 놀이터라도 갔다 왔어야 됐는데 광합성도 못하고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자는 게 좀 더 늦어지더라고요. 아이쿠. 오늘 그거 말곤 진짜 한 게 없는데 잠만 잤는데 내일 뭘 할지 얘기를 해볼까요? 내일은 아마 영화를 볼 것 같아요. 근데 고민 중인 게 더넌을 보려고 했는데 베놈도 개봉을 했더라고요. 얼마 전에 꿈에서 베놈이 나와가지고 <laughs> 진짜 생명을 위협을 느끼면서 살겠다고 바둥바둥거리고 있었습니다. 꿈에서. <laughs> 그러고 보면 오늘 낮에는 꿈을 하나도 안 꾸고 잤어요. 진짜 푹 잤다. 그러니 이렇게 쌩쌩하구나 내가. <laughs> 항상 잘 때마다 꿈을 꾸니까 이건 잔 것도 아니고 안 잔 것도 아니고 되게 피곤했었는데 모처럼 편안해졌습니다. <laughs> 몸도 마음도. 그리고 아마 다이소를 가던지 오락실을 가겠죠? 노래 부르러? <laughs> 아이쿠, 노래 끝났습니다. 매력 있어? 잘 자요. 노래 다시 시작하고 있다. <laughs> 잘 자요. 내일 또 올게요.